이마는 사각이마인데 높이는 적당한데 가로폭이 살짝 좁은 듯한 이마입니다. 이성운이 강한 이마입니다. 자아 도취적인 이마이고 천성은 착하고 차분하고 배려심이 많은 이마이지만 자아 도취적인 성향이 있는 이마 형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자상하고 잘하는 성격이고 대인관계와 사회성이 좋은 이마입니다. 미간은 좁은 듯하지만 저 정도면 적당하고 눈썹은 길고 진하여 입보기 좋은 눈썹이고 코와 눈썹이 T자형의 형태라서 남성적인 성향이 강한 성격입니다. 천성은 차분하고 착하여 여성스러운 면이 있긴 있지만 남성적인 성향도 역시나 강하여 차분하면서 남성적인 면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적인 성향과 남성적인 성향이 복합적인 성격입니다. 저런 성격은 결혼을 하면 따뜻하고 상냥하고 다정한 남편이 됩니다. 단, 이성운이 강하기 때문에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은 일반적인 눈에도 속하고 학눈에도 속합니다. 집착이 강한 눈이고 정신적 스트레스를 잘 받는 눈입니다. 사람에 대한 집착이 강한 편이고 정이 강한 편이라서 사람과의 이별에서 기억과 추억을 엄청 오래 간직하는 성격이고 마음이 예민하여 마음 상처를 잘 받는 편이고 사랑과 정이 약하여 사람에 대한 믿음이 강한 편입니다. 애교살이 도톰한 상인데 애교살은 성욕을 상징하고 이성운을 상징합니다. 애교살이 도톰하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이성을 조심해야 하고 이성 간의 구설수 휘말리는 경우가 많고 나이 사십 대부터는 중년에 해당하여 이 애교살이 재복살로 변합니다. 중년 이후로는 애교살이 많이 두툼할수록 재복이 강해지고 직업운과 인맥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애교살이 도톰하거나 두툼한 사람은 정력이 왕성하기 때문에 반드시 배우자도 몸이 튼튼한 배우자를 만나야 속궁합도 좋고 결혼운도 좋아집니다. 애교살이 발달한 사람이 몸이 약한 배우자를 만나면 대부분 이혼을 하거나 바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애교살이 발달한 사람은 몸 튼튼한 배우자를 만나야 좋고 특히 하체가 튼튼한 배우자를 만나야 좋습니다. 하체라면 허벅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허벅지가 튼튼하거나 말 허벅지인 배우자를 만나면 결혼운에 특별한 장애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코는 복코에 해당하여 재복이 좋은 코이고 중요한 것은 이십 대의 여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십 대의 이성운이 꼬이는 코입니다. 그리고 코와 턱이 중년으로 갈수록 직업운과 재복이 더 좋아지는 상입니다. 인중은 연한 인중에 속하여 창의력이 좋은 것이 장점이고 단점은 우유부단한 면이 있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고 빠른 판단력을 습관화해야 좋습니다. 윗입술은 약간 얇은 편에 속하여 의지력이 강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하지만 일찍 결혼하면 결혼운이 안 좋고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은 입술입니다.
턱은 부드러우면서 강하여 노년 말년운이 좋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턱이고 인생이 평탄한 턱입니다. 볼과 광대는 냉철하면서 현명한 상입니다. 인중은 우유부단한 면이 있고 볼과 광대는 현명하고 냉철하고 이 두 가지의 성격을 복합적으로 지니고 있습니다. 귀는 칼기와 부처기의 중간기입니다. 칼기의 성질과 부처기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얼굴에 비하면 귀가 살짝 작은 편에 속하여 은근히 고집과 자존심이 강합니다. 출세 성공욕이 강하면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상이지만 이십 대에는 인간관계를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낙천적인 성격이면서 예민한 성격이기 때문에 등산과 여행을 자주 다니는 것이 좋고 스트레스를 잘 받는 성격이기 때문에 대범하게 행동하는 것이 본인의 정신건강에 득이 됩니다. 사람을 사귈 때의 정이 약하기 때문에 대범하게 사람을 사귀는 것이 좋고 연애나 사랑을 할 때는 너무 깊은 연애를 하는 것은 별로 좋지 못합니다. 배우자는 개성 강한 배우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되면 차분하면서 개성 강한 배우자를 만나게 되어 있고 부부간 개성이 강하여 다툼은 자주 발생하는 상입니다. 그래서 개성 강한 배우자보다는 곰 같은 배우자가 결혼운에 더 도움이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낙천적인 성격이라서 여유있고 낭만적이고 정이 많은 성격이고 평상시에는 우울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항상 산책과 등산과 여행을 자주 다니는 것이 좋고 무엇보다 아침 햇살을 자주 받아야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집니다.
All that I crave.